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완전한 생명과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당연히 누려야 될 하나님의 형상 속에 있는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회복되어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레마로 담겨져서 레마로 담겨진 그 말씀이 우리 삶의 역사하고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생각 속에 담겨진 그 레마의 말씀이 어, 내 삶에 적용되어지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어지는 어, 이삼칠의 빛이 되는 어, 응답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어, 하나님, 어, 예배와 삶이 연결되어져서 어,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이 그 어떤 것보다도 완벽하게 준비하신 성령의 인도를 맛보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증인될 수 있도록 날마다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오직의 캠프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모든 전도자는 오직의 캠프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른 것 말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시국을 살리는 오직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세 가지를 명심해야 합니다. 시국이 필요로 하는 복음을 말해야 합니다. 종교단체, 교권단체, 이념단체는 시국에 필요 없고 어, 시국 복음화가 세계 복음화가 되도록 우리는 헌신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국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필요한, 가장 중요한 것이 오직의 시작입니다. 어, 어느 나라나 어느 지역이나 어, 그들도 모르게 잡혀있는 어, 어떤 사상, 사상, 뿌리 깊게 내려있는 사상과 어, 또 체질이 좀 있습니다. 제가 시국에서 일 년 정도 사역했었는데요. 어, 이제 그분들한테 딱 복음만 얘기해야 돼요. 어, 복음 외에 어떤 사상적인 역사적인 배경을 얘기하게 되면은 마음을 닫는 분들이 꽤 많다. 어, 그런 부분에 잘 알지 못하고 어, 그거를 복음적으로 얘기해도 어, 사실 안 됩니다. 그거는 나중에 한참 뒤에 본인들이 스스로 알게 될 내용이고 복음만 딱 얘기해야 돼요. 어, 우리가 모든 사역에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에, 그 사람의 어떤 영적인 부분이 이제 드러나기, 드러나서 본인이 알도록 만들어야 되지, 어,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하게 되면은 어, 우리 그렇지 않은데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그거는 이제 나라마다 민족마다 오래 내려온 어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에, 주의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딱 복음만 얘기하고 성경을 얘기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래야 아, 이 그들이 복음을 들으면서 알게 돼요. 아, 이게 우리 민족의 오래된 영적인 문제구나. 우리도 모르게 체질되어 왔던 사단이 심어놓은 것이구나. 그들의 입으로 스스로 얘기하게끔 이렇게 해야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선교지에 가면은 예, 그런 게 다 있어요. 나라마다, 민족마다, 지역마다. 근데 모르고 있거든요. 근데 모르고 있지만은 모르고 있다고 해서 그거를 직접적으로 얘기해서는 안 된다. 반드시 복음을 얘기하고 성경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어, 전달되게끔 해야 되겠죠. 첫 번째 보시면은 오직의 시작 감람원. 오직의 시작이 뭘까요? 감람원에서 일어난 캠프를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전혀 법을 어기지 않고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하시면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와 성령 충만을 설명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으로 할 때는 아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죠? 이게 바로 그 말씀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요거 외에 다른 방법 쓰면 안 됩니다. 예. 요것만 전달돼야 됩니다. 그들이 느끼기에. 예.
뭐 물질적인 게 위주가 돼서도 안 되고요. 어, 그리고 어, 우리가 꼭 이렇게 빈민국이라나 후진국이라고 해서 과거에 했던 선교 방식으로 선교를 해서는 또 안 돼요. 가장 성경적으로 해야 제자가 남습니다. 예. 어, 왜냐면은 굉장히 이 유물론 사상이 많이 들어가 있고 이런 육신, 물질, 성공, 출세가 그들도 모르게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게 생존 방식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에, 그리스도와 영적인 문제, 그리고 세계복음화, 원색 복음, 성경적 복음만 깔끔하게 전달해 줘야 된다. 오직이라는 것은 감람원에서 제자들에게 어, 앞으로 다가올 시대를 얘기하셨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어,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날 것을, 많은 비진리들이 일어날 것을 얘기하시면서 오직 복음만 해라. 오직 성령이 임할 때까지 어, 기다려라. 감람원에서 기다려라. 에, 성령이 임하고 인도받아야 된다. 그것을 얘기했죠. 어, 어제 오랜만에 우리 화요 제자 훈련을 갔는데요. 어, 예전으로 돌아갔어요. 완전히 에, 류 목사님 일 강, 이 강, 삼 강, 영강을 하신 것이 아니라 오전에 일 강, 오후에 이 강, 잠깐 쉬었다가 삼 강 해가지고 거의 네 시 넘어서 끝났는데요. 어, 그래서 완전히 옛날 그 예전 코로나 터지기 전 시스템으로 완전히 돌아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일 차 합숙훈련 받은, 어, 합숙훈련 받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이 훈련이 쭉 연달아서 진행이 되니까. 그래서 어, 이제 우리 교회도 하반기에 이제 집중훈련을 하겠지만은 오직, 그러니까 뭐 다른 거 생각할 틈 없이 치유사역원에서 그렇게 훈련을 하더라고요. 어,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에도 눈 감고 말씀만 생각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왜냐하면 중간중간에 다른 얘기하면서요, 은혜 받은 거 다 빠져나가는 거 있죠. 예. 어, 중간중간에 육신 포럼하다가 그 두세 시간, 네 시간 동안 받은 말씀들이 다 빠져나가 버려요. 순식간에. 몇 마디 육신적인 얘기했는데. 그만큼 오직을 막는 게 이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사단은 은혜 받고 난 다음에 한 대화 속에서 오직을 놓쳐버리게 하거든요. 예배 끝난 그 순간부터 사단은 심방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은혜 받은 직후, 직전과 직후에 가장 사단이 많이 공격합니다. 왜죠? 길가밭에 떨어지게 하려고, 돌짝밭에 떨어지게 하려고, 가시밭에 떨어지게 하려고, 말씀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되지 않게 하려고.
두 번째로 오직의 내용. 오직의 내용은 성삼위 하나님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다 들어있는 성삼위 하나님이 임하는 역사입니다. 이 언약 가진 자들이 모였는데 여기서 새 절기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새 절기, 이 세 가지가 시국에 필요한 것입니다. 그죠? 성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신다. 이걸 얘기해야 돼요. 성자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에 해결할 수 없는 세 가지 근본 문제 해결하셨다. 그 구원을 완성하셨다. 그리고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기에서 오력이 나온다. 이게 성삼위 하나님 아닙니까? 그러면서 우리의 인생 미션은 하나님 나라인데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뭡니까? 오로지 기도하면 된다. 어떤 문제에 있던 간에. 어제 특별히 치유에 관한 말씀을 굉장히 말씀하셨는데요. 결국 치유의 핵심이 뭡니까? 근원, 근본 치유죠. 근본 치유. 근원적인 것을 치유해 주는 것. 그래서 어, 이 세 절기를 통해서 결국 뭡니까? 유월절 그리스도로 모든 저주재앙 다 끝났다. 오순절 오직 성령이 임하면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는다. 수장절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 이루는 것이다. 어, 그래서 이 축복이 전달되어져서 어, 이제 제가 그 시국에서 사역을 했을 때 참 어, 너무나 이 복음만 딱 얘기하는데도요, 어, 이 제자들이 막 서더라고요. 뭐 여덟 시간 와서요 말씀 들으러 오고요, 뭐 열다섯 시간 걸려서 와서 말씀 듣고, 어, 하루 자면서 또 계속 그들끼리 말씀 포럼하고 식사하고 말씀 포럼하다가 말씀 포럼하다가 막 감격해서 울어요. 네. 우리는 포럼하다 울진 않잖아요, 그죠? 근데 포럼하다 막 감격해서 울고, 아, 내가 이런 구원 받았다니, 어, 이 말씀 주셨는데, 야, 내가 이 말씀 안 받았으면 내 인생은 정말 뭐 엉망진창이 됐을 거고 쓰레기가 됐을 것이다. 아, 내게 찾아오신 이 그리스도 너무 소중하다. 우린 너무 많이, 많이 들었잖아요. 네. 아멘 분위기도 다릅니다. 중국은 아먼 이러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 소리가요, 얼마나 뭐 격조 있는 정도가 아니라 마음과 중심을 다해서 순수하게 아멘을 하는데, 어 그러니까요, 내가 순수하게 복음 전한 만큼 순수한 반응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복음 외에 말씀 외에 다른 거 포함시키면 안 된다.
어, 그 다락방 할 때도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이 부 순서, 삼 부 순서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딱 말씀만 딱 해야 돼요. 다락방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사람 얘기, 불신앙 얘기한다? 다락방 때 얘기했던 말씀 다, 다 떨어져 나갑니다. 예. 어, 뭘로 말씀 운동합니까? 그죠? 그게 사단의 전략 중에 전략이라니까요. 은혜 받은 이후에 은혜 받은 포럼만 해야지. 거기에서 렘넌트들이 실망을 하고 새신자들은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락방 때 딱 말씀만 해라. 그리고 끝났으면은 말씀 포럼 해라. 중간에 막 육신 포럼 하면서, 물론 이제 어, 영적 문제가 많아서 그런 얘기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물론 들어줘야 되죠. 근데 사역자가 뭐 그런 얘기를 한다. 그럼 말도 안 되는 것이죠. 딱 은혜 받고 복음만 딱 기억해. 그래서 어, 사역의 마지막 대화한 것이 그 사람한테 남습니다. 렘넌트한테. 그래서 혹시 불신앙 포럼을 중간에 했다 할지라도 마지막에는 꼭 은혜 포럼과 말씀 포럼으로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사단이 틈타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오직의 미래. 이 마가다락방에서 어떤 메시지가 나왔습니까? 꿈을 심어주고 환상을 보고 장래를 보게 된 것입니다. 이런 메시지가 전달된 것입니다. 시후에는 오직 복음만 필요하지 다른 것은 필요 없습니다. 다른 것 하지 말아야 됩니다. 먼 미래를 보기를 바랍니다. 생각지도 않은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틴 황제는 기독교를 국교로 선언했습니다. 여기까지 이백오십 년이 걸렸습니다. 오늘날 시국에 복음을 마음껏 전할 수 있는 시간표가 반드시 옵니다. 시국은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나라이므로 세계 복음화하는 주역이 되도록 우리는 헌신해야 합니다. 꿈을 심어주고 환상을 보고 장래를 보게 했다. 예. 그래서 어, 이 복음 가지고 너가 유일하다. 하나님이 너를 유일한 제자로 부르셨다. 예. 어, 우리 어제 화요 제자 말씀 나누고 포럼 하는데 예, 한 분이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아, 문제가 터졌는데 이거 뭐 명백히 봐도 상대가 잘못한 게 맞는데 아, 하나님이 이 문제 왜 주셨을까 하고 기다렸대요. 뭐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 안 하고. 근데 하나님이 딱 정리하시는데 상대방이 어, 딱 깨달은 거예요. 깨닫고 아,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때 말씀 한마디 던졌는데 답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정복이거든요. 그죠? 우리는 보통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잘못했다, 왜 그렇게 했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어, 우리는 꿈을 심어주고 환상을 보고 장래를 보고 그 사람이 기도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말씀 깨닫게 돼야 되죠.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참된 치유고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 시국 현장뿐만이 아니라 모든 나라들이 마찬가지입니다. 어, 당신 민족들에는 이런 것들이 잘못됐다. 아, 그게 아닙니다. 모든 민족에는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모든 민족의 문제는 창세기 삼 장 문제다. 뭐 전 세계에 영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것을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셨다. 그리고 우리가 오직 성령 충만받아서 증인되는 것이다. 어떤 문제가 있든, 어떤 상황이 처했든, 어떤 어, 뭐 법과 질서가 있다 할지라도, 그죠? 어, 그래서 우리는 먼 미래를 보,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죠. 예. 그래서 어, 어떤 사람이 제자가 될지 몰라요. 어떤 사람이 에, 이 진짜 이상한 음, 사람이 있었는데요. 예, 어제 보니까 이제 화요 제자의 훈련에 딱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말씀의 능력이 대단하구나. 결국 말씀에 붙어 있었더니 저렇게 또 훌륭한 제자가 돼 있구나. 예. 어, 그래서 우리가요, 뭐 사람 보고 이렇다 저렇다 얘기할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복음만 말하고 또 중간중간에 또 이런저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신경 쓸 필요 없다. 하나님 다 하시게 돼 있다. 하나님께서 이 절대 불가능했던 어, 이 어, 로마의 국교를 어, 바꾸시고 또 그 이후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은 하나님이 하시도록 하는 것이 오직 복음만 말하는 것이다. 어, 그래서 우리는 이 일에 헌신하고 어, 오직의 캠프, 그래서 어, 다른 것 아닌 예, 복음만 누리고 말씀만 따라가는 어, 그러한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언약기도 함께 신앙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오직의 은혜를 주옵소서. 오직의 응답을 주옵소서. 오직의 현장을 볼 수 있도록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모든 전도자들이 이 축복을 누리며 시국을 살리는 증인 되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강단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영적 성공이 인생의 성공이다 말씀드렸습니다. 오직의 캠프랑 같은 말입니다. 단어는 다른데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어, 우리가 영적 성공, 정말로 새 절기, 성삼위 하나님, 오로지 기도, 이 세 가지만 누리는, 어, 이루어가는, 이루어가야 할 구원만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어, 그래서 내가 있는 모든 현장 살릴 수밖에 없는 오직의 증인 되게 해달라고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오직의 캠프란 말씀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 한 가지면 충분한 줄 믿습니다. 어, 어떤 나라든 어떤 민족이든 어떤 지역이든 오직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어, 왜냐하면 전 세계 문제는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문제는 오직 하나님께서만 해결하실 수 있고 오직 말씀으로만 치유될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이런저런 얘기할 것이 아니라 아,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또 어, 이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까지 성전에 모여 또 집에서 어디에 있든지 서로 떡을 떼고 교제하고 말씀을 포럼해, 은혜 포럼합니다. 어, 우리가 모였을 때 여러, 여러 가지 인간적인 얘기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질 이야기만 하게 하시고 성취될 말씀만 포럼하게 하시고 인간적인 생각은 아, 우리가 차단하고 정말로 어떻게 그 현장을 살릴 것인가 복음만 전도만 포럼하게 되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 성공이 인생의 성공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오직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담아주신 그 말씀을 내 삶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형통의 증거를 주실 줄 믿습니다. 말과 주장이 아닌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로 근본적인 문제를 보고 해결해주는 오늘의 오직의 캠프, 또 오직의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